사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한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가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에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예, 안녕하세요. 예, 평안한 주 예, 보내셨나요? 예, 오늘이 벌써 예, 오월의 예, 마지막 예, 날입니다. 어, 내일이면 또 유월로 접어들게 되는데요. 벌써 한 해가 또 절반을 향해 또 다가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또 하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신 또 복된 토요일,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또 하나님과 어, 기도로 어, 교제하며 어, 함께 나아가는 가운데에 또 복된 하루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 읽은 본문은 예, 빌립보서의 예, 가장 예, 마지막 부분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빌립보 교회를 향한 예, 자신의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 예, 기쁨의 서신인 빌립보서를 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시작인 십 절 말씀에서 바울은 자신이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는 이유에 대해서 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아멘. 바울이 기뻐하는 이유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신을 생각하던 것이 이제, 이제 다시 싹이, 따, 싹이 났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신을 생각했던 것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바울을 생각해서 그를 위해서 헌금을 보내준 일, 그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시 싹이 났다는 것은 어떤 이유로 인해서 끊어졌던 그 후원이 기회가 생겨서 다시 시작되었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자신을 생각해서 다시 후원을 시작되게 되었음에 대해서 기뻐하고 그에 대한 감사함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그 물질적인 후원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있지만 바울이 기뻐하는 이유가 단순히 자신의 필요가 채워졌기 때문, 그것만은 아닙니다. 그것에 대해서 십일 절 말씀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함께 십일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아멘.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후원에 대해서 분명히 감사의 감사를 표현하고 있지만 자신의 만족은 그들의 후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 말씀은 진정한 감사는 상황이 아니라 신앙의 눈에서 온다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의 핵심은 바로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라는 표현에 있습니다. 자족은 자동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과 삶을 통하여 배우고 익혀야 하는 훈련이며 은혜의 결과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풍족함도 또 궁핍함도 모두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배부름과 배고픔, 또 영광과 수치, 친절과 박해 모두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께 진정으로 원하시는 뜻인 자족을 배웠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족함을 통해서 아주 큰 깨달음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십삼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족함을 통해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그 신앙을 지금 깨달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익숙하지만 오해되기 쉬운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무조건 성공할 수 있어, 자기의 암시를 불어넣을 때에 이 말씀을 사용하곤 합니다. 물론 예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실 때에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바울이 진정으로 의미하는 것은 모든 상황에서도 예수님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만족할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시대가 주는 풍요 속에 살아가면서 자족하는 것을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접하게 되는 티비나 다른 영상 매체 속에서 혹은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다른 사람의 모습을 볼 때에 나에게도 더 많은 것이 있으면 좋겠네, 그래야지 더 행복할 것 같아, 이러한 거짓말에 속아서 끝없는 비교와 욕망에 사로잡혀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속에서 바울은 어떠한 형편에도 자족하는 것을 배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만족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이미 많은 복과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복과 은혜를 누리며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 말씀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보낸 헌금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우리 함께 십팔 절 말씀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아멘. 바울은 빌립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보낸 그 헌금을 단지 자신의 필요를 채우는 수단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그 헌금을 향기로운 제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표현은 구약시대 제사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번제를 지칭할 때에 사용된 말입니다. 헌금은 단순한 재정이나 물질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이고 영적 제사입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헌금을 교회를, 교회 운영을 하기 위한 그런 재정이나 혹은 사역자 후원 정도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헌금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드리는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바울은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십구 절 말씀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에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바울이 말한 십구 절 말씀은 헌신에 대한 하나님의 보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헌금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단순히 갚아주시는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함 가운데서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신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채우실 것이야, 이렇게 자신의 바람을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를 채우실 것이라는 그 약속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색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복음을 위한 사역에 물질로 동참할 때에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며 또 더 넉넉히 공급해 주실 분이라는 것을 이미 약속하신 분이십니다. 그 약속의 하나님께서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쁨으로 향기로운 제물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제물 또한 기쁘게 받으실 것이며 또 그것을 통해 복음이 전해지는 데에 귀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 또한 채워주실 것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빌립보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자신이 경험한 기쁨과 감사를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흘려보내기 위해 기록한 성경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빌립보 교회의 공동체를 주시고 공동체가 서로 협력하여 사랑을 나누고 기쁨과 감사 그리고 재정을 나누는 귀한 모습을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이 바울이 기록한 빌립보서에 그 이 빌립보 교회가 경험한 이 기쁨과 감사의 소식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순교회라는 공동체를 주시고 공동체 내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또 연합하고 또 함께 동역하는 기쁨과 복 그리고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주신 그 기쁨과 복 그리고 은혜를 누리며 자족하는 삶을 통하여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이 고백이 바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